농촌 신활력 플러스 사업이란 사업이 끝나더라도 지역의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을 발굴, 조직화하여 지역사회 스스로 성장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장성군 농촌 신활력 플러스 사업은 지속 가능한 장성여행 생태계 만들기로 지역 주민들이 스스로 활동과 네트워킹을 통해 자립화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농촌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겠다는 신활력 플러스 사업의 창업 활동은 처음에는 쉽지가 않았어요. 근데 지금까지 해온 것들을 보면 꾸준히 같이 노력하고 도전해서 꽃을 피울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이 마켓은 액션 그룹들이 스스로 이 좌판을 벌리고 또 기획하고 연출하고 그다음에 운영까지 모든 것을 지역 주민 스스로 하고 있는 앞으로 유망한 그 사업의 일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장성 신활력 플러스 사업단에서 놀러와 장성이라는 놀러와 마켓, 프리마켓을 운영하고 있고요. 다양한 테마로 체험거리나 먹거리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신활력 사업을 통해 많이 활성화가 되지 않은 홍길동 테마파크를 리모델링하여 우리 같은 주민들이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도록 해주었어요. 이곳에서 아이들, 노인, 어른 할 것 없이 재밌는 체험들을 하면서 지금은 입소문도 나고 사업단에서 홍보도 해주어서 꾸준히 단체 손님들이 오고 많이 활성화가 된 것 같아요.
더 활성화를 시켜서 더 놀이를 많이 만들고 해서 더 즐겁게 즐기다가 행복한 추억 만들러 갈 수 있는 그런 마켓과 테마파크 만들고 싶습니다. 많이 놀러 오세요. <laughs>
오케이.
예전부터 하고 있었던 산소축제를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몇 년 동안 못 했었는데 또 이번에 이렇게 신활력 사업을 통해서 성장한 주민들이 이렇게 직접 운영했다는 점에서 매우 의미가 깊고 저로서는 개인적으로 너무 뿌듯하고 흐뭇했습니다.
산소축제 화이팅!
지금 이 행사는 주민들이 직접 만들고 참여하는 행사라는 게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풍성한 가을에 풍성한 잔치 다 함께 즐기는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홍길동 테마파크를 활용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힐링을 줄 수 있는, 쉼의 공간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시간, 그러한 장소를 만들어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지역민과 함께하는 영화제도 하면서 지속적으로 이런 축제 겸 영화제를 계속해 나갈 생각입니다.
장성 신활력 플러스 사업은 주민들이 활동할 수 있는 여건과 기반을 만들어주는 사업이었어요. 이 사업을 통해 저는 우리 장성 주민들만으로도 충분히 장성 관광을 만들어 갈 수 있을 것이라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지역에서 구석구석 활동하는 다양한 주민들이 서로 협력을 통해 주민들이 만들어가는 주민 관광시대가 열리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이제 이런 활동들이 계속해서 활성화되고 주민 스스로 또는 액션 그룹이라든가 마케팅팀 스스로 기획하는 능력을 갖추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사업단이 끝난 다음에도 이 팀들이 자발적으로 구성되고 또 전부 다 확대되고 그렇게 된다면은 아마 장성군 구석구석에서 이런 활동이 일어나게 될 것이고 하나의 에너지로서 새로운 문화로서 자리 잡고 발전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장성은 예술이다.
장성은 풍경이다.
장성은 힐링이다.
장성은 축제다!